안녕하세요, 박열원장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주걱턱 증상이 있는 분들 턱 수술을 해야지 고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턱 수술을 할 때 치아 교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분 보시면 위아래 턱뼈가 정상적인 경우에 치아 사진이 되겠는데요. 턱뼈라고 한다는 것은 여기서 위에 잇몸뼈, 아래 잇몸뼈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위아래 잇몸뼈의 턱뼈의 위치가 정상적인 관계에 있으면 보시다시피 앞니의 배열이나 치아 위치들도 이 정도의 그 느낌을 주게 되는데요. 그런데 모든 분들이 저렇게 턱뼈 위치가 정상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래 턱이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 저런 주걱턱 증상을 가진 분들의 얘기가 되겠는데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치아가 기울어지게 됩니다. 아래 턱뼈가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 분과 같이 그런 치아 배열과 각도로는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앞에 분들처럼 그런 치아 각도를 가진다면 주걱턱인 분들은 기능을 할 수가 없고 앞니로 끊어 먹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위에 앞니가 앞으로 좀 뻗고 아래 앞니는 뒤로 좀 기울어지는 이런 증상을 전형적으로 나타내게 되고요. 또 어금니를 보면은 위에 어금니들은 좀 바깥으로 뻗어 있고 아래 어금니들은 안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그런 증상들을 나타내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주걱턱 증상 있으신 분들 본인의 치아를 한번 보시면 앞니는 아까처럼 그러한 형태, 그리고 어금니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러한 형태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신가요? 그런데 우리가 턱 수술을 해서 이러한 턱 관계를 앞에서 보신 분처럼 이렇게 정상적인 턱뼈의 위치로 옮기고자 턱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치아도 이와 같이 이 정상적인 턱 관계에 맞는 치아 배열과 각도를 가져야 하는데, 그러한 것을 턱 수술을 한다고 그런 치아 위치나 각도까지 고쳐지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한 치아 배열이나 각도는 잇몸뼈 안에서 치아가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치아 교정 과정을 통해서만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턱 수술을 하고 나면 턱 관계는 정상적인 위치로 옮겨지지만 치아 배열이나 각도는 원래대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따로 별도로 교정해 주지 않으면 그것은 고쳐지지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턱 수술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치아 교정을 반드시 해줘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치아 교정은 언제 해야 하는 것일까요? 턱 수술을 위한 치아 교정 시기는 턱 수술을 하기 전에 할 수도 있고요. 또 턱 수술이 끝나고 나서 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하기 전에 하는 것을 선교정이라고 하고요. 수술이 끝나고 나서 교정하는 것을 후교정이라고 합니다. 후교정이라고 하는 것은 수술을 먼저 한다는 뜻과 같기 때문에 선수술이라고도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나누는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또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처음에 진단을 받을 때 이 선수술이나 선교정 이런 것이 어느 쪽이 더 환자분한테 적절하고 좀 더 좋은 결과 그리고 편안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교정 전문의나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가 잘 진단을 해서 더 맞는 쪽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교정이 더 맞는 경우는 교정을 먼저 하게 되고요. 수술을 먼저 하고 교정을 나중에 하는 것이 더 장점이 있는 경우는 수술을 끝나고 그 후에 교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처럼 수술을 위한 치아 교정은 수술 전에 하든지 또는 수술 후에 하든지 그 시기에 관계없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치아 교정 없이 수술로만 모든 치료가 끝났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네, 이렇게 어금니가 떠 있기 때문에 음식물을 잘 씹을 수가 없겠죠. 그러면 소화가 어떨까요? 네, 소화도 잘 안 되고 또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더 소화 기능이 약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치아가 잘 물려야 턱 관절이나 또 턱 근육에 부담을 안 주는데, 이렇게 어금니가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턱 관절이나 턱 근육이 자기가 해야 할 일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게 되고, 이것이 지속될 경우 역시 턱관절 질환이나 또 턱 근육에도 통증을 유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니로도 잘 끊어먹기 힘들고요. 또 옆으로 침이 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아래턱의 위치가 수술 후에 잘 유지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지켜질 수도 없는 그 이유가 되겠는데요. 왜냐하면 위아래 치아들이 위아래 턱의 연결고리 역할을 해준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치아 맞물림이 좋지 않으면 아래턱과 위턱의 위치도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단기적, 장기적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턱 수술을 하기 위해서 치아 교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턱 수술 교정은 많은 경험과 다양한 증상에 대한 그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치아 교정에 이해가 깊은 구강악안면외과 의사와 또 턱수술 교정에 경험이 많은 치아 교정 전문의가 협진을 했을 때 환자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가능하다는 사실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주걱턱 수술할 때 치아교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박열원장의 치아교정TV도 구독 신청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